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국어 프로젝트를 위해서 중국어 프로젝트 제 집 주변인 혜화역에 왔는데요.
왔는데요.
양꼬치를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우리만 먹을 거예요. 너넨 안 먹어요.
안 먹어요.
그럼 지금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가봅시다.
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양꼬치 집에 왔는데, 네, 여러분. 지금 저희가 양꼬치 집에 왔는데 왔어요. 맛있어 보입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길거리 음식이지만 양꼬치는 본래 한족들은 먹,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좀 돌려봐.
원나라 이후에 베이징에 남은 중국인들이, 아니 몽골인들이 이 양꼬치를 중국 요리에 맞게 개량해서 판매한 것에서 이 양꼬치가 탄생한 것인데요. 지금은 굉장히 우리가 이렇게 먹을 정도로 친숙하네요. 그죠?
음, 非常好吃.
이렇게 보시면은 비계와 고기를 되게 교대로 끼워서 만드는데, 뭐 한국인들은 이거를 좀 느끼해서 싫다고 하는 경우가 있지만 제 생각엔 이게 훨씬 더 고소해서 훨씬 더 맛있는 것 같네요.
非常好吃.
먹어보죠 한번.
양고기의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양고기는 저칼로리, 저지방, 고단백, 고칼슘으로 동의보감을 살펴보면 정력과 기운을 돋우고 비장과 위를 튼튼하게 해주며 오장을 보호하여 어지럼증, 혈압을 다스리는 효능과 당뇨, 술중독, 몸의 독성 해소, 이뇨, 장내 해독 살균, 피부 미용, 피로회복, 노약자의 양기회복, 골다공증에까지도 효능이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전승현 씨?
네.
네, 오늘 저를, 저를 통해서 이렇게 맛있는 양꼬치를 먹게 되는데 어떠셨나요?
무슨 일이시죠? 양꼬치를 먹게 됐죠. 일단 이런 음식인 줄 몰랐어요.
그게 무슨 뜻이죠?
뭐, 이게 갑작스럽게 카메라를 찍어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아, 이 향신료와 양꼬치가 잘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이 조화가 정말 잘 이루어졌고요. 다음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장철쌤과 셋이서 한번 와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老师，我爱你。